안녕하십니까, 주식수입니다. 오늘은 기아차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아차는 이제 1999년 IMF 때 현대자동차에 인수가 됐고요. 기아차 브랜드는 유지를 하면서 이제 자동차 생산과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회사죠. 사실상 현대차의 계열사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최대 주주 지분 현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종목 분석에 들어가셔서 지분 현황을 보시면요. 당연히 현대자동차가 최대 주주로 33.88%, 거의 34%의 이제 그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5% 이상 주주를 보면 당연히 8% 정도 국민연금공단이 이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대형주들은 국민연금에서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것이 거의 이제 패턴이기 때문에 8% 정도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나머지 이제 유동주식수 비율이 62% 정도 되죠. 현재 시가총액은 33조 원이고요. 재무 상태를 보시면 꾸준하게 이제 그 매출은 지금 5천억 원대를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죠. 5천억 원대 유지를 하고 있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2019년도에 2조 2천억 원, 2천억 원에, 아, 200억 원이죠. 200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했었고, 2020년 12월 기준으로 예상 영업이익이 176억 정도 이렇게 예상이익이 나오고 있죠. 어쨌든 뭐 계속해서 흑자를 내고 있는 기업이고요. 현대차처럼 뭐 대규모 적자가 3분기에 나왔다거나 이런 것은 없었습니다. 일봉상 이제 흐름을 보시면요. 그 꾸준히 우상향을 하다가 뭐 큰 급등은 없었는데 드디어 이제 1월 19일 날 16%의 급등이 나왔는데요. 뉴스가 나왔었죠. 그 애플카의 호재 뉴스가 나왔는데요. 애플카 생산을 현대차가 아닌 기아차가 맡는다. 이런 소식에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현대차가 그 며칠 전에 그 애플카 관련해서 급등이 나왔던 것처럼 기아차가 이제는 급등이 이렇게 나오면서 시간외에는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9만원대를 돌파를 했습니다. 시간외 상한가 기록하면서 91,700원으로 마감을 했고요. 당연히 이제 그 오늘 1월 20일 장에서는 9만원 위에서 출발을 하겠죠. 애플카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서 조금씩 커지면서 기아차가 이제 더 부각을 받을 걸로 보이는데요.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의 상승세라면 10만원 이상 충분히 갈 수 있는 모멘텀이 생겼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어쨌든 기아차의 그 흐름이 급등 흐름이 거의 안 나왔었기 때문에 그동안 주주님들이 상당히 소외받았던 기간이 길었을 텐데요. 오늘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 나신 거 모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애플카에 대한 모멘텀이 사라지기 전까지는 꾸준히 상승할 것이다. 그리고 그 상승을 즐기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기아차 주주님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후원계좌 카카오뱅크로 후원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후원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더 큰 수익, 더 많은 수익 반드시 나오실 겁니다. 감사합니다.